안녕하세요, 노박입니다. 이번에는 구월달에 구입한 책을 소개하면서 제 독서 습관에 대해서도 살짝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원래는 지금 읽고 있는 책들을 다 한꺼번에 읽고 주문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적립금 만료 일자가 다가오길래 <laughs> 그냥 사버렸습니다. 이번에는 총 여덟 권의 책과 커피를 구입했어요. 알라딘에서 커피를 가끔 구입을 했었는데 원두가 많이 생겨서 그거를 다 마시는 사이에 뭐 알라딘의 포장 디자인과 판매 용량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디카페인 커피도 생겼고요. 어, 정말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드립백 에디오피아 시다모 디카페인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책은 여덟 권을 구입을 했어요. 음, 저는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미리 읽고 나서 구입을 해요. 책을 빨리 읽는 편인데다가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보는 것을 좋아해서 책을 구입할 때 고민을 많이 해요. 소설의 경우에는 보통 두세 시간? 음, 좀 장수가 많은 경우에는 반나절 정도? 음, 물론 인문학 서적은 더 걸리죠? <laughs> 수면용입니다. <laughs> 한 달 내내 안 읽을 때도 있는데 마음 먹고 읽으면 일주일에 열 권 넘게 읽은 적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책값도 감당이 안 되는 데다가 책장에 자리도 없어요. 사두고 안 읽은 책들도 계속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쌓여있는 책을 다 읽기 전에는 아예 읽은 책 위주로만 구입을 해! 라고 정했고요. 그래서 원래는 백팔십 권가량 있었나? 안 읽고 쌓아둔 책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 팔십 권가량 남았습니다. 제 목표는 이 책들을 다 읽고 나서 그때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을 다시 다 읽는 것이에요. 그때는 좀 더 느긋한 마음으로 읽고 소장할 필요가 없는 책들은 정리도 좀 하고 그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구입한 책들은 두 권을 제외하고는 다 읽은 책들이에요. 문유성님의 미스 함무라비예요. 이 책은 드라마로도 제작이 되었죠. 요즘 제 유튜브에 계속 <laughs> 이 드라마가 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다 보니까 책이 다시 읽고 싶어져서 샀습니다. 미스 함무라비는 초임 판사 박차오름이 서울중앙지법 사십사 부로 발령받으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예요. 읽을 당시에도 살까 말까 정말 많이 망설였는데 그러다 또 보고 싶어지면 사지 뭐 라고 생각을 했었던 책이에요. 역시나 <laughs> 다시 사게 되네요. 드라마를 보기 전에도 가끔 생각이 나긴 했었어요. 그런데 뭔가 결정적인 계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랄까?
소설로 읽기에는 좀 문장이 어색할 수도 있어요. 음, 직업 소설가의 문장과 판사님의 문장은 아무래도 다르니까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 점이 더 좋았어요. 꾸밈이 없다고 느꼈고, 음, 판사의 일이라는 부분이 따로 있어서 판사에 대한 현실적인 부분까지 알 수 있었던 것도 좋았어요. 그래서 이 소설 속의 사례들이 더 현실적으로 다가왔었거든요. 재밌었어요. 이승우님의 생의 이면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생의 이면은 소설가 나가 출판사 기획 시리즈로 소설가 박부길을 인터뷰하면서 그의 인생과 소설에서 표현된 그의 삶을 찾아서 평전이라는 형식으로 표현한 소설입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단편 소설집이에요. 생의 이면은 웽스북스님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음, 웽스북스님은 워낙 유명한 책이라고 하셨지만 저는 이 책을 몰랐습니다. 제가 아무리 책을 읽어도 모르는 책이 산더미예요. 그러니 저한테는 이 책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신 웽스북스님의 추천이 정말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최근 이승우님의 책 중에서 음, 상대적으로 최신작들을 읽고 있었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이천십칠 년도 출간이에요. 다른 중편 소설도 읽었는데 그건 더 최근 작품이고요. 그리고 에세이, 소설가의 귓속말도 이천이십 년도 삼월에 출간이 되었고요. 이 세 작품의 문체와 느낌이 비슷해요. 산문과 소설의 차이는 물론 존재하겠지만 느낌이 비슷해요. 인물의 내적 고민에 대한 생각의 개념에 대한 것이 문장에 묻어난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그리고 단편 소설은 마무리가 확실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구입을 했는데 중편 소설은 장편 소설 중 일부만 읽은 느낌이라서 조금 애매했어요. 내용은 좋았는데 결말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서 고민 끝에 구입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뭐 다음에 또 생각이 나면 그때 사면 되니까. <laughs> 그런데 생의 이면은 느낌이 완전 달랐어요. 박부길이란 소설가의 인생을 그가 쓴 소설과 고백을 통해서 접한다는 구성이 너무 좋았어요. 거기다 그 내용을 전달하는 것은 다른 소설가잖아요. 박부길의 고백과 소설에 대한 맹신이 아닌 관찰자의 시각으로 전달을 하고 있어요. 때로는 박부길의 말을 부정하기도 하고요. 어느 쪽이 더 제 취향에 가깝냐고 하면 저는 생의 이면이 더 좋았습니다. 만약 이 책을 제가 읽지 않았으면 저는 지금 제가 읽은 세 권의 책으로 아, 이런 문장으로 글을 쓰시는 분이구나 라는 고정관념을 가질 뻔했어요. 문체도 문장도 구성도 저는 생의 이면이 더 제 취향에 맞아요. 말하고자 하는 바가 확실하고 더 명확했거든요.
몰입해서 읽다가 계속 손가락 끝으로 페이지가 얼마나 남았는가를 살피면서 읽었어요. 어, 끝이 다가오는 게 정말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웽스북스님에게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다음 책은 이청준님의 서편제입니다. 지금 이승우 소설가님의 책과 동시에 읽고 있는 책이 이청준 소설가님의 책이에요. 음, 서편제는 임권택 감독님의 영화로도 유명하죠. 판소리와 소리꾼에 대한 이야기. 영화 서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줄거리는 아는데 제가 다 본 건지 소개하는 영상을 하도 많이 봐서 그런 건지 기억이 가물거려서 저는 이 책을 읽고 영화 서편제도 같이 볼까 합니다. 이 책 외에도 지금 제 장바구니에는 이청준 소설가님의 다른 단편집이 한 권이 더 들어가 있어요. 장바구니를 비워내자마자 <laughs> 또 채우고 말았네요. 이래서 읽고 있는 책들을 다 읽고 주문하려고 한 건데 적립금 때문에 <laughs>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그리고 최동호님의 제왕나비 시집입니다. 이 책은 이미 칠월 달에 제가 구입을 했어요. 다른 시집과 묶어서 시낭송도 했었고요. 그런데 또 샀습니다. 저는 책에 필기를 하지 않아요. 포스트잇으로 좋았던 부분만 표시를 해놓거든요. 한 책을 여러 번 읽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줄이 쳐져 있거나 필기가 되어 있으면 그 부분이 신경이 쓰여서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스트잇으로 표시만 해두는데, 그래서 이 시집도 마찬가지로 좋은 부분은 포스트잇을 붙여두었어요. 그리고 그 시집을 그대로 포장을 해뒀어요. 친구에게 선물을 하려고요. 음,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음, 친구가 학생 때 수업 중에 시를 읽어주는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느낌이 좋았다는 말과 함께 감수성이 메마른 것 같다는 말을 했어요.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딸의 감수성을 못 따라가는 것 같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시집을 선물하기로 한 거예요. 이 시집은 특히 묘사가 좋아서 시를 어려워하는 그 친구도 읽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시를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듯 상상만 해도 충분히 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제가 읽던 시집은 코로나 때문에 전해주지는 못하고 포장된 상태로 지금 제 방에 있어요. <laughs> 선물을 전해주기도 전에 새 책이 먼저 도착했네요.
이야기의 탄생입니다. 부제는 뇌과학으로 풀어내는 매혹적인 스토리의 원칙입니다. 이 책은 다 읽기만 한 것이 아니에요. 음, 예시로 든 부분을 제외하고는 타이핑 필사까지 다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럴 작정이 아니었어요. <laughs> 구입할 생각도 없었어요. 작법서를 사는 경우도 있지만 다 살 수는 없으니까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만 정리를 해서 타이핑을 해요. 예시를 제외하고 나면 핵심이 그렇게 많지 않은 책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 내용을 다시 더 축약을 해서 출력을 해놓고 여러 번 보는 편이에요. 음, 작법서뿐만 아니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책은 그렇게 해요. 제가 책을 빨리 읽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거기다 암기력도 딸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읽는 속도를 늦추고 여러 번 읽어야 그나마 기억을 좀 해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 책은 타이핑을 하다가 구입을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기왕 시작한 김에 내용을 좀 제대로 읽으면서 타이핑을 마치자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사 일이 걸렸어요. 에이포 사이즈 십 포인트로 사십구 장을 타이핑한 거 있죠? <laughs> 정말로 예시 부분 일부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타이핑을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더 축약을 시도했는데 어, 안 되네요. 좋은 부분이 너무 많아서 보통은 스무 페이지 이내로 줄이는데 지금 서른 몇 페이지에서 멈췄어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인 책입니다. 스토리에 대한 것을 뇌과학과 인간의 심리적인 부분을 연구 자료 및 사례를 제시하면서 풀어가고 있어서 정말 웬만한 심리학 서적보다 흥미롭게 읽었어요. 인간의 특성 및 내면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부분도 많았고요. 분량을 확보하기 위해 예시를 넣었다라는 느낌이 없어요. 예시도 딱 필요한 부분만 제시하고 있어서 분량에 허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다 타이핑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야기의 탄생에서 예시로 들었던 책 중에 한 권이 바로 이 책입니다. 길리언 플린의 나를 찾아줘. 이 책은 결혼 오 주년이 되던 날 아내인 에이미가 사라지고 그런 그녀를 남편 닉이 찾는다는 내용인데요. 이 책의 좋았던 점을 지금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말하는 순간 스포가 되거든요. 이렇게 사건을 계속 진행시키는 구성에 반전 요소를 넣은 소설은 미리 알고 있으면 흥미가 떨어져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너무 재밌게 읽었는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며칠 전에 또 다른 친구와 통화를 했는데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책은 너무 민감해. 다른 것들은 사용을 해보고 좋은 점, 나쁜 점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자유로운데 책은 저작권이 문제가 되던가 스포가 문제가 되던가 민감한 것 같아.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아예 영상 스타일을 바꿨거든요. 보통 책을 읽으면 독서 노트를 쓰거나 감상문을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저는 독서 일기를 영상으로 만든다 생각을 하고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건 제 느낌, 감상, 해석이 주가 되니까 생각이 많아졌어요. 음, 아마 저뿐만 아니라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저는 답답함을 느끼는 동시에 슬퍼요. 좋다고 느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요. 나를 찾아줘에 대해서 어떻게 전달할까 고민하다 보니 <laughs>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네요. 이 책은 사건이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어요. 동시에 인물들의 심리적인 묘사를 따라가는 것도 음, 재미가 있었고요. 어떻게 그들의 생각이 변하는지를 보는 것이 흥미로웠어요. 삥 돌려서 <laughs> 이렇게밖에 말을 못하겠네요. 마지막 책은 박용우님의 호르메시스와 간헐적 단식입니다. 음, 원래라면 저는 도서관에 가서 단식에 대한 책들을 다 찾아서 비교해서 보면서 제가 찾는 내용이 있는 책을 빌려서 읽고 그 중에서 한 권이나 두 권만 구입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도서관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laughs> 코로나 때문에 도서관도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알라딘에 올라와 있는 내용만으로 책을 골라야 했어요. 사실 제가 건강이 조금 안 좋아요. 딱히 어디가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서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냥 건강하지는 않아요. 음, 이십 대 때야 운동을 안 해도 <laughs> 밤을 새도 괜찮았었는데 방심하다 보니 이렇게 돼버렸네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회사도 그만두고 쉬었어요. 음, 건강검진에도 이상이 없으니 별 수가 있나요? 그냥 쉬어야지. <laughs> 음, 안 하던 운동을 하니까 또 그것대로 몸에 무리가 가나 보더라고요. 너무 답답해서 작년부터 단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단식을 하면 자가포식이라고 해서 몸에 늙고 안 좋은 세포를 먼저 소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단식을 했었는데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단식에 대해 찾아보고 했지만 책을 좀 읽어야겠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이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 책은 미리 보기는 제공되지 않았지만 책 내용의 일부를 살펴볼 수는 있었어요. 그리고 목차도 읽었고요. 두 가지 기준을 두고 골랐는데 첫째가 한국인이 쓴 책일 것. 아무래도 체질과 식습관이 다르니까요. 두 번째가 전문가가 쓴 책. 이 책 표지에 있는 임상실험이라는 단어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실험이나 연구를 통해서 쓴 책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목차를 살펴보니까 간헐적 단식뿐만 아니라 건강 식사법, 단식, 운동, 건강 수면 같은 내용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체중을 줄이기 위한 목적보다는 건강해지기 위한 내용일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건강해지고 싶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는 여덟 권의 책과 디카페인 커피를 알라딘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